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단엽 생강 틔우고 있는 난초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생강 튀기입니다. 생강 튀우기. 생강 튀기인데요. 이게 단엽입니다. 단엽 3반이죠. 3반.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단엽 3반입니다. 이쁘죠? 이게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무식하죠? 한번 키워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밭자리 생강을 갖다가 했는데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옆에도 하나 한번 보실까요? 여기도 3반, 3반 단엽입니다. 3반 단엽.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한번 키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겁게 나오죠. 참고로 요즘 어제 우측 택배로 낙찰, 경매에서 낙찰받은 우리 구독자에게 오늘 보내려고 했는데요. 어제 우측에서 전화 왔습니다. 오늘 택배를 거부한다 합니다. 오늘부터 거부한다고 해가지고요. 오늘 택배는 당분간 안 보내고요. 엄마니 해결되면 제가 잘 키우고 있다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택배로 보내려고 했는데요. 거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며칠만 해결되면 우체 택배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낙찰된 난초를 물도 주고 했습니다. 살충 살균도 해가지고요. 잘 키우고 있다가 며칠 있다가 엄마니 해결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강 단엽 3반 생강을 틔우기 했던 난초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크게 하루 사이가 틀려져요, 난초들이. 요즘 산채지에서 산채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사도 산으로 이제 가야죠. 가가지고 예쁜 영상으로 찍어야죠. 오늘 택배도 지연 관계로 그리고 난실에서 회원님과 얘기도 하고요. 좀 한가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다른 난실도 투어해가지고요. 구독자님도 만나고 이렇게 난초 얘기도 하고 하려고 합니다. 오늘 뭐 택배를 보내면 오늘은 포장하고 바쁜 날인데요. 오늘은 택배를 포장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급하신 우리 구독자님이 연락 오면 다른 택배 회사로 보내야 되죠. 모르겠습니다. 그 회사도 마찬가지라고 하네요. 요즘 생강그 태그 해가지고 예쁘게 올라온 단엽 3반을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소쿠리차 이렇게 <laughs> 키웠는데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쁜, 이것도 계속 이쁘게 올라옵니다. 하루에 다르게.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하나. 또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난초도 제가 키우고 있는 생강이었습니다. 생강. 이렇게 성의 없이 올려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밭자리 난초라 한번 이렇게 키워본데요. 대각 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대각 나고 위에다 올려놨어. 올려놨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생강 틔운 게 거죠. 한번 보시고요. 제가 오늘 물 주고 있었습니다. 물 주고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한번 보세요. 천사가 며칠 전에 올린 호정입니다. 호정. 호정 무진데요. 이렇게 터질까요 말까요에 대해서 올렸던 호정. 신화가 빨리 올라와야 하는데, 아유, 안 올라와요. 이렇게 보시고, 신화 여기도 잘 올라오죠. 미금 이건도 예쁘게 올라옵니다. 신화가 이제 잘 자라죠. 여기 조그만 거 있네요. 여기는 만물 신화들 한번 비춰보고 있습니다. 여기 뭐 금수산도 이렇게 신화가 올라와요. 더디게 올라오네요. 올라오기는 막 다 올라와요. 예. 황금소도 이렇게 양쪽으로 두 축이 올라왔네요. 황금소도 올라오고요. 이게 아가씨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가씨 여기 또 항산반도 이쁘게 잘 올라옵니다. 항산반이 이뻐요. 이렇게 항산반도 올라오고요. 이렇게 호종도 이렇게 예쁘게 잘 올라옵니다. 호종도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오고 중투 신화도 올라옵니다. 옥로도 이렇게 여러 신화들이 싹 다 눈에 붙였네요. 이렇게 다 올라오고요. 있습니다. 동강도 이렇게 신화들이 다 올라와요. 이렇게 여기는 동강에 신화가 두 개 올라왔네. 두 개 이렇게 예쁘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종도랄지 이렇게 난초들을 물을 주었습니다. 물을 주고 이렇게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강 틔운 거 한번 보고, 산반 단엽 생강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이제 산으로 가야 합니다. 산에 가가지고 이렇게 좋은 품종 산채 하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벌써 밖에 보니까요, 모내기가 다 끝났습니다. 모내기가 아유, 이제 좀 있으면 또 금방 자라겠죠. 금방금방 세월이 흘렀다는 거예요. 시간이 흐른다는 거죠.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 생강 태우기에 대해서 오늘은 영상을 올려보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천사가 요즘 구독자 늘리는데 많은 노력하고 있는데요. 구독자가 안 늘려요. 우리 혹시 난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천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